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범북튜브의 범북입니다. 이번엔 네, 셰퍼의 신규 스킨인 뭐야 이거 부스터인가? 아무튼 크리스마스 스킨이 생겼어요. 근데 이 셰퍼는 전체가 덮어지지 않으니까 얘가 스티커가 좀 애매하게 붙여지거든요. 일 전체를 덮기에는 20개 제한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페인트가 가려지고, 네, 그리고 이 뒤쪽에는 못 붙여요. 누가 차를 이따구로 만들어놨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 그거 한번 네, 셰퍼가 딱 한 개 남았네요. 일단 아무튼 크리스마스 스킨을 대처할 이 셰퍼는요, 여기 화살표 스티커가 있고요. 그리고 이 뒤에 화살표 스티커 여러 개가 있어요. 그리고 수박 스티커는 맨 앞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 벨스키 스티커는 여기 대칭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총알 빵빵 스티커는 여기 있어요. 뭔가 허전해서 놨어요. 그리고 이거 할로윈 때 받은 스티커는 그거 이벤트로 뿌리는 건데 살짝 검정색 무늬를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리드 스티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놓죠. 그리고 이 화살표는 뭐야 이거? 아, 이거야? 쓸모없는 거네. 제거합니다. 네, 그리고 상어 스티커는 허전해서 놓은 거고, 디즈니 스티커, 다오 스티커가 활용이 됐어요. 그러면 이 크리스마스 스킨 셰퍼를 타고 달려보도록! 개인전 가자. 아니, 개인전은 팀부가 없어서 싫어요. 아무튼 갑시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연구소를 밴하고 아슬아슬은 누가 밴을 해줄 거예요. 오니 37초가 뚫렸잖아. 네, 갑시다. 이 셰퍼의 스탯은 10, 10, 15고요. 나 플라잉 청룡 있지? 가자, 출부! 왜 없는 것 같지? 아오, 감사합니다. 오! 아주 그냥 삽 제대로 팠는데, 오! 1mm 남겨놓고? 네, 근데 얘가 드립감이 뭔가 되게 묵직하고 반응이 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골드 드래곤 타도록 하겠습니다. 1 고정급이죠. 인코스? 꺼지. 잠깐만. 아, 이거 키시만 아니었으면 진짜 중다인데. 알아서 해주시네요. 아이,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건 에바지. 그치? 이거 선 넘지. 인코스. 아이고. 간다. 드래프트 거리 안 다쳐. 아, 잠깐만. 순부 야, 내 순부 어디 갔어? 부스터 하나를 날려먹는 겁먹 간지 빌드. 오! 왜 드래프트가 거기서 빨리니? 오, 야, 잠깐만. 라인 잡기 힘들어지. 야야야, 저리 가. 윈드 솔리드 저리 가. 너 중다이 나. 야, 너 저리 가. 너 AI인 척. 인코스! 안 돼. 괜찮아, 박아도 돼. 오, 우리 팀을 고기방패로 삼는 거 좋았다. 저 안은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어? 일단 리타는 아닌 듯 합니다. 아야, 마지막에 뭔데 이거. 아무튼 이겼어요. 그럼 솔라도 얘랑 한번 비슷하게 꾸며볼게요. 솔라도 크리스마스 스킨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전판 잘 달린다 그래서 빌크님 엄청난 붕시에 때문에.
솔라스! 내 솔라 어디 갔어? 세계 최초 페인트를 무과금인데 사는 개흑우가 있다. 크크로 삥뽕. 아, 잠깐만. 초록색 저 페인트를 뽑도록 할게요. 건전지로 사는 순간 나 울 거야. 20개 개창렬이야. 오케이, 나 건전지 그대로 있죠. 이 초록색 얘를 한번 뽑아도록 할게요. 연두색이나 초록색. 어? 일단 얘로 하죠. 그리고 일단은 예띠 스티커가 없네. 괜찮아, 할 수 있어. 셰퍼가 스티커 다 먹었어, 솔라야. 셰퍼 겁나 나쁜 놈이야. 크리스마스 스킨은 아니지만 이미 크리스마스 지났으니까. 10, 11, 12. 11.
15, 18, 17인가? 네, 이렇게 솔라를 포장한 듯한 느낌을 내보았는데요. 조금 오래 걸린 것 같아요. 네, 그럼 이 솔라로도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아, 그냥 대미를 밴하고 포레스트 지그재그는 누가 밴을 해줄... 아, 맵, 아, 맵, 아, 맵, 아, 강종 마렵다. 아, 여러분 일단 미리 죄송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인게임에서는 전혀 포장한 듯한 느낌 안 나죠. 절대 선물 상자 솔라 그런 컨셉 아니죠. 천천히 부스터 모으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네, 죽으면은 방종하도록 할게요.
아, 잠깐만, 이거 좀 좀 좀 오케이, 1458 이것만 하자. 1458. 야, 잠깐만. 1등 뺏기는 순간, 뺏겼네. 아, 야, 잠깐만, 키십, 야발. 거의 1 고정이네, 저거. 아, delay. 야, 잠깐만. 어딜 작업을 하고 있어, 임마. 날 고정. 오케이, 134. 진짜. 직잭이 조금 빡세서. 네, 여러분, 이렇게 크리스마스 네, 날 녹화를 하고 있긴 한데, 네, 아무튼 네, 이렇게 꾸밀 수 있는 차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윈드 솔리드는 신경 쓰지 마시고 윈드 솔리드는 어차피 안 타요. 솔라하고 셰프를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네, 네, 아무튼 여러분들 바이!